산화환원 반응식을 완결하기 위해선 가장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이 뭡니까? 바로 산화되고 환원되는 원자를 찾아야 되죠. 그래서 그 원자가 산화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게 시작되지 않으면 산화환원 반응 완결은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자, 여기 예시 반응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서 산화되고 환원되는 원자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그럼 이 경우 여기에 있는 <clears throat> 요 수은 원자, 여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변하죠. 이때 요 수은 원자의 산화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는 산화수가 일가 플러스였다가 여기선 순수한 수은으로 석출이 되기 때문에 산화수가 중성이 됩니다. 그래서 산화수가 일 플러스에서 영가로 바뀌고 있죠. 어, 이때 눈여겨볼 건 바로 여기에 있는 오, 요 에이치피오포라고 하는 녀석이 있는데, 쟤는 여기서 전체 반응식에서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그냥 구경꾼 이온으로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저 녀석이 이제 뭐 화학식을 좀 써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자주 보게 되는 약산 중에 에이치씨오, 에이치 쓰리 피오 포라고 하는 약산이 있죠. 바로 이제 우리말 번역으로 이제 인산이라고 하는 녀석인데, 어, 얘 같은 경우에 음, 에이치 쓰리 피오 포 상태에서 어, 보시다시피 전기적으로 중성이고, 얘가 이렇게 H 플러스 이렇게 이온화가 되면 바로 에이치 투 피오 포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얘가 또 H 플러스가 또 떨어져 나오게 되면 에이치피오포 이 마이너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기적으로 중성인 인산이 일 마이너스 음이온, 이 마이너스 음이온으로 산해리 후 이렇게 형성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식의 산해리에서 아무리 따져도 수소나 인이나 산소의 산화수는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인산이란 꼴에 대해서 짝염기 음이온이 만들어질 때 이렇게 일 마이너스 음이온, 이 마이너스 음이온 이런 짝염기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지, 이래봤자 수소가 됐건 인이 됐건 산소가 됐건 반응 전후에는 전혀 산화수가 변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에이치피오포 같은 경우는 그냥 전체적으로 일 마이너스인 음이온 꼴인 거죠. 그리고 그것이 에이치 투 피오 포가 되면, 아, 에이치피오포 같은 경우는 이 마이너스 음이온 꼴인 거고, 그게 나중에 에이치 투 피오 포 일 마이너스 음이온 꼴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산화환원 반응에 관여하는 게 아니에요. 뭐 수소가 됐건 인이 됐건 산소가 됐건 산화수가 변치 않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에이치피오포가 이 마이너스고 전체적으로 전기적으로 중성이라면 이쪽에 이제 수은 양이온이 그 이 마이너스를 중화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수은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수은의 산화수는 일 플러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수은의 산화수 일 플러스가 지금 영가가 되는 산화수 변화가 됩니다.
그럼 보시다시피 일가가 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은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다가 산화수가 증가해요, 감소해요? 산화수가 증가하고 있죠. 산화수 증가를 우리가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나요? 네, 환원. 아, 산화수 감소하고 있죠. 산화수 감소를 우리가 전문용어로 환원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지금 수은이 일가에서 영으로 산화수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환원인 것을 찾아냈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또 동시에 산화가 되는 원소가 또 반드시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떤 녀석이 또 산화수가 줄어들 것이냐를 살펴보면 바로 여기에 있는 에이유. 자, 우리말 번역으로 뭐라고 합니까? 금. 금. 자, 이 녀석은 그 사실은 금은 반응성이 커요, 반응성이 작아요? 반응성이 아주 작은 원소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보통은 정규적으로 이렇게 중성이란 말이에요. 산화수가 빵. 그런데 저 금이 때로 이제 반응을 할 수 있는데 그 금이 보통 반응에서 나타날 수 있는 산화수가 뭐가 되느냐? 바로 여기에 있는 삼가 플러스예요. 그래서 금은 삼 플러스 양이온으로 반응을 통해 종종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찌됐건 여기에 있는 요 금, 이 영가에서 삼 플러스가 되는데 이때 여기서 이 녀석은 산화수가 증가했어요, 감소했어요? 산화수가 증가했죠. 산화수 증가를 전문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네, 산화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수은이 환원을 하고 금이 산화를 한 겁니다. 그 외 원소들, 수소, 인, 산소, 염소 모두 다 따져보시면 산화수가 전체적으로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오직 저기에 있는 수은하고 금만 산화수가 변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으로부터 어떻게 여기에 있는 산화환원 반쪽 반응식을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럼 그 산화환원 반쪽 반응식을 한번 살펴보는데 우선 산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선 누가 산화한다고 했어요? 금이 산화한다고 했죠. 어디서 어디로? 산화수 영가에서 산화수 뭐 삼가 플러스로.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어, 전하량 보존을 위해 전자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여기에 전자를 세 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이 상태로는 그 바로 질량 보존이 맞죠. 금 원자가 그냥 금 원자 하나가 되니까. 그래서 영가가 삼가가 된 거니까 전자 세 개를 더해서 어, 전하량 보존만 완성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환원 반쪽 반응식을 작성을 할 텐데 누가 환원한다고요? 바로 여기에 있는 수은이 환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은 일가가 들어있는 화합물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은 영가로 나와 있는 그 화합물을 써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 둘에 대해서 환원 반쪽 반응식을 만듭니다. 어떻게 만듭니까? 바로 첫 번째는 질량 보존이죠. 여기 수은 원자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그럼 여기다가 화학양론 계수 이 써주시고요. 그러면 수은은 보시다시피 정확하게 질량 보존이 맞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구경꾼 음이온이 있다고 했죠? 자, 이 구경꾼 음이온은 지금 이 산화환원 반응식에서 결론적으로 반응해요, 안 해요? 전혀 관여하지 않죠. 그러면 저 구경꾼 이온도 질량 보존적 측면에서 그냥 그대로 써주시는 거예요. 다만 이 마이너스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산이 순차적 산해리를 통해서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온으로 존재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이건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라는 거. 왜? 이렇게 순차적 산해리를 해도 수소, 인, 산소의 누구의 산화수도 변치 않기 때문에. 어쨌건 여기에 있는 이 녀석은 구경꾼이고요. 그대로 그냥 여기에다가 써주시면 양쪽의 질량 보존이 성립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면 여기에 있는 이 수은과 여기에 있는 수은, 그 다음에 구경꾼 이온의 질량 보존을 성립시켰죠. 그럼 질량 보존 성립한 다음에 뭐 해주셔야 돼요? 전하량 보존 만족해야 되겠죠. 여기 전기적으로 중성인데 여기는 중성이고 이 마이너스니까 여기다가 전자 두 개를 더해 주시면 전체적인 전하량 보존도 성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어져 있는 이것이 이 주어진 반응의 산화반쪽 반응, 그 다음에 환원반쪽 반응입니다. 그럼 얘네들을 조합해서 뭘 만들어야 되겠어요? 어, 전체 반응을 만드는데 그때 우리 뭐 해야 되죠? 바로 요거. 자, 이게 뭡니까? 뭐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한다고 했죠? 어, 요거 전하량 보존이라고 했죠. 그래서 산화되고 환원되는 전자 개수가 일치돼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산화는 전자 세 개가 되고 있고 환원은 전자 두 개가 되고 있죠. 그럼 이 산화되고 환원되는 전자 개수를 어떻게 맞춰주셔야 돼요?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되게 맞춰주셔야 되죠. 여기 세 개고 두 개니까 최소 공배수가 되게 만들려면 여기다가는 전체적으로 두 배를 해주시고 여기다가는 전체적으로 세 배를 하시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여기 두 배하고 세 배한 그 결과, 그러니까 이 번 반응식하고 삼 번 반응식 각각에다가 여기는 이를 곱해주시고 세 번째 반응식에는 삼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어, 두 반응식을 저렇게 선형조합을 해서 최종적으로 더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렇게 된다는 걸 금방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뭐 삼 곱하기 이 하면 전자 여섯 개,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 하면 전자 여섯 개니까 산화되고 환원되는 전자 개수가 같으니 소거돼서 여기하고 여기에 지금 전자 표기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사실 이것이 어, 여기서 얘기하는 전체 산화환원 반응의 완결된 형태예요. 자, 그런데 요, 요것이 완결됐다고 하기에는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꼴하고는 조금 뭐가 좀 달라 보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 문제에 나와 있는 꼴대로 이 전체 반응식을 바꿀 필요가 있는데, 그렇다면 저 그 전 만들어 놓은 반응식에다가 어떤 처리를 해야 어, 바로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저꼴 형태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경꾼 이온들이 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나타나는 구경꾼 이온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바로 그 지금 여기라고 하는 건 또 뭘까요? 바로 지금 이것은 산화환원 반응이잖아요. 그럼 산화환원 반응에서 구경꾼 이온은 뭐가 되겠어요? 바로 산화수가 변치 않는 이온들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대전제에선 제시되고 있는데 우리가 구한 최종 결론에서는 소개되고 있지 않은 것, 표기되고 있지 않은 것 중에 산화수가 변치 않는 것이 바로 구경꾼 이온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하고 여기를 비교했을 때 보시다시피 어떤 것들이 그 구경꾼 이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씨엘 마이너스하고요, H 플러스겠죠. 자, 씨엘 마이너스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씨엘 마이너스는 계속 일 마이너스로 산화수가 변치 않습니다. H 플러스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서 제시된 수소나 여기 돼 있는 수소나 똑같이 산화수는 일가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 구경꾼들을 반응 전과 반응 후에 그대로 더해주는 거죠. 그리고 어쨌건 양쪽에 질량 보존을 완결해야 되기 때문에 양쪽에 더해주는 개수도 동일해야 됩니다. 이게 달라지면 질량 보존이 성립하지 않겠죠. 그럼 이때 구경꾼 이온인 이 반응의 구경꾼 이온인 씨엘 마이너스와 H 플러스를 몇 개씩 더해야 되겠습니까? 자, 우선 씨엘 마이너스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에이유씨엘 포 마이너스 형태로 존재하죠. 즉 은 원자 하나당 염소 원자 네 개가 필요해요. 그런데 최종 결론에서는 은이 이렇게 두 개, 화학양론 계수가 이니까 여기 있는 염소가 네 배가 되려면 여기다가는 팔. 그럼 여기도 팔이라고 써줘야 질량 보존이 맞겠죠. 자, 그 다음 이 H 플러스가 나중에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 최종 생성에서 에이치피오포 이 마이너스를 뭐로 바꿔줘야 되냐면 이렇게 에이치투피오포 마이너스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마이너스 음이온에 H 플러스 하나가 반응을 해버리면 그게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있는 에이치투피오포 마이너스 이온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그게 만들어지게 하려면 이 에이치피오포 이 마이너스가 세 개가 있을 경우 H 플러스를 몇 개를 더해줘야 되겠어요? 이 경우 세 개를 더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가 더해져서 문제가 언급하고 있는 에이치투피오포 마이너스 꼴의 음이온으로 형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경꾼 이온들까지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반응을 쫙 정리하면 가장 마지막의 결론은 뭐가 될까요?
바로 이런 결과가 나타남을 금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여기 눈여겨보실 게 에이치피오포 이 마이너스에 H 플러스가 더해지면 요만큼이 뭐로 바뀐 거겠습니까? 바로 요렇게. 자, 그 다음 여기에 있는 금 삼가 플러스하고 씨엘 마이너스가 일 대 사로 반응한 최종 결과는 또 어떻게 표기해 주면 되겠습니까? 요런 꼴로 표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저 문제에 제시한 형태의 꼴로 구경꾼 이온들을 더해서 최종적으로 표현을 만들어 준 겁니다. 어, 여기서 잘 보시면 반응물 쪽에 H 플러스는 사실 전체 반응식에 표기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하지만 문제에서 그 산성 수용액이라고 했기 때문에 필요하면 언제든지 왼쪽 오른쪽 어디다가도 이렇게 H 플러스를 첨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최종적으로 완결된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 전체 반응식을 완결할 때 또 하나 빼먹으면 안 되는 거, 바로 상태 표기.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상태 표기를 해주고 있다면 최종 결론에서도 그 상태 표기를 그대로 어, 넣어 주셔야 아, 이 뭐 약간의 감점이라도 당하는 그런 일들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최종 생성, 최종 생성된 반응에 대해서 어, 완결된 어, 반응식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산화환원 반응식을 완결할 때 어, 앞서의 반쪽 반응식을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최종 결론을 얻는 게 가장 기본이긴 합니다. 근데 다만 반쪽 반응식은 어, 조금 불편한 점이 있죠. 좀 귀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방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바로 산화수법이라고 하는 게 있죠. 어, 이 산화수법을 뭐 독특하고 하게 따르, 따, 다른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산화수법도 반쪽 반응식이랑 원리는 동일합니다. 다만 그 반쪽 반응식이 충분히 익숙한 사람들이 조금 빨리빨리 반응을 완결해 보기 위해서 축약해서 사용하는 방법인 거지 원리적으로 다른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 산화수법으로 어떻게 전체 균형을 맞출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어찌됐건 반응식을 살필 때 가장 중요한 게 누가 어떻게 산화수가 변하는지 그 원자를 확인해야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누구예요? 여기서 보시면 누가 산화되고 누가 환원돼요? 바로 여기에 있는 요 수은. 요게 지금 일가 플러스 상태에서 그 다음에 요렇게 영가 상태로 어떻게 되죠? 음, 짜자자잔. 자, 이렇게 환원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산화되는 게 있을 텐데 바로 여기에 있는 요 금, 요게 영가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삼가 플러스 상태로 요렇게 산화수가 증가하는 산화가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건 아까 처음 반응식을 보자마자 이 생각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산화수법으로 풀건 아까 말씀드렸던 반쪽 반응식법으로 풀건 무조건 이거부터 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산화환원 반응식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산화환원 반응식은 산화되고 환원되는 원자를 확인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산화수법은 이때 그냥 산화가, 산화가 되고 환원이 되는 원자를 그냥 우선 쭉 나열합니다. 이땐 질량 보존을 우선적으로는 전혀 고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질량 보존을 그냥 전혀 고려하지 말고요. 처음 산화수법을 어 뭐냐면 적용을 할 때는 초반에 사, 질량 보존은 전혀 생각하지 마세요. 질량 보존은 생각하지 말고 그냥 산화가 되는 원자와 환원이 되는 원자를 그냥 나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자가 포함되어 있는 화합물만, 그 원자가 포함되어 있는 화합물만 그냥 바로 쓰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에 양쪽의 질량 균형이 어떻게 될지, 심지어 전하량 균형이 어떻게 될지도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산화가, 산화가 되고 환원이 되는 원자를 포함한 화합물을 이런 식으로 땅땅 땅땅 나열하는 거예요. 이 첫 번째 단계에서는 질량 보존이나 전하량 보존을 전혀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딱 표기를 한 다음에, 아, 환원이 된다고? 그럼 몇 개의 전자가 환원되는지 볼까? 자, 보세요. 자, 일가가 영가가 되죠. 그럼 일가가 영가가 되면 전자를 몇 개 환원하게 되는 거예요. 네, 전자가 이런 식으로 한 개가 환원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전자가 한 개가 아니고요. 여기에다가 이를 곱해 주셔야 되겠네요. 자, 여기에 있는 요 이는 어디서 온 겁니까? 네, 바로 여기에 있는 여기서 온 것일 겁니다. 보이시죠? 왜냐하면 수은 일가가 기본적으로 원래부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수은이 이런 식으로 산화수 영가로 환원을 하는 거니까 전자도 두 개가 환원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미리 이를 곱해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수은이 두 개 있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두, 두 개가 있겠지. 그래서 여기다 이를 이렇게 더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은 같은 경우는 영가가 삼 마이너스가 되죠. 그럼 이때는 몇 개가 산화가 되는 겁니까? 영가가 삼 플러스가 되려면 전자를 세 개를 산화가 돼야 이런 식으로 산화수가 영에서 삼가 플러스로 어, 증가가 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표기를 한 다음 중요한 거는 항상 기억할 거, 산화되고 환원되는 전자개수가 어떻게 돼야 돼요? 바로 항상 일치해야 되죠. 산화되고 환원되는 전자개수 항상 일치돼야 된다. 그걸 뭐라고 했어요? 그게 바로 전하량 보존이라고 했죠. 그럼 보시다시피 두 개가 환원이 되고 세 개가 산화되니까 얘네들을 어떻게 최소 공배수로 만들어 주려면 여기에다가 어떤 숫자들을 동시에 곱해주면 되겠습니까? 이하고 삼의 최소 공배수 육을 만들기 위해 여기에다가는 이를 곱해주고 여기에다가는 삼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전체 화합물에다가 삼을 곱해주시고요. 요 단위에다가 삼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금에다가는 이를, 이를 곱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섯 개의 전자가 환원하고 여섯 개의 전자가 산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저런 식으로 산화되고 환원되는 전자 개수를 양변에 일치를 시키는 거예요. 그럼 저것만 하면 저게 사실은 거의 반응이 완결이 돼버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저기다가 무슨 일을 해야 될까요? 네, 바로 전체의 질량 균형을 위해서 구경꾼 이온들을 양변에 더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 경우 어떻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까? 최종 결론을 얻기 위해 어, 앞서의 결론을 우선 이렇게 조금 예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생각했던 원리 그대로 어, 환원되고 산화되는 화학종들의 화학양론 계수를 정리를 했습니다. 어, 원리는 뭐라고 했어요? 산화되고 환원되는 전자개수를 일치시킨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이때 우선 주어져 있는 반응식에서 양쪽에 질량균형을 맞춰주는 거예요. 뭐를 활용해서? 구경꾼 이온을 활용해서요. 자, 우선 여기서 딱 눈에 띄는 게 뭡니까? 바로 여기 있는 씨엘 음이온이죠. 씨엘 음이온이 여기 몇 개 있나요? 네 개인데 <clears throat> 두 개가 있으니까 이 곱하기 사에서 총 여덟 개의 씨엘 마이너스 음이온이 지금 최종 결론에 있죠. 오른쪽에 있죠. 그럼 왼쪽에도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다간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바로 기본적으로 여덟 개의 씨엘 마이너스 음이온이 반응 전에도 있어야 최종적인 생성물에서도 씨엘 마이너스 음이온의 질량 균형을 맞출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염소는 질량 균형이 끝났어요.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바로 이 에이치피오포죠. 이게 원래 이제 기본적으로다가 이 마이너스 음이온 형태라고 했는데 그게 지금 반응 전에 있다가 반응 후에는 전혀 없잖아요. 근데 이 반응 후에 이 에이치피오포가 반응 후에도 있으려면 이렇게 에이치피오포라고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문제에서는 최종 생성물에 에이치 투 피오 포 꼴 형태로 있는 거예요. 에이치 투 피오 포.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에이치피오포라고 하면 이 에이치피오포가 자, 이 마이너스가 지금 여기 몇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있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그럼 이걸로다가 사실은 에이치피오포 마이너스가 세 개가 있는 걸 이렇게 질량 균형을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문제를 잘 보면 문제에서는 에이치피오포 꼴이 아니라 에이치 투 피오 포 마이너스 꼴로 돼 있죠. 그럼 얘를 어떻게 바꾸란 얘기예요? 얘를 에이치 투로 바꾸고 얘를 일 마이너스로 바꾸란 얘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에 있는 세 배만큼 H 플러스가 여기에 추가가 된 거죠. 그럼 그 H 플러스에 대한 질량 균형을 위해서 여기다가 또 H 플러스를 세 개를 왼쪽에다가 써주시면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문제가 원하는 최종적인 결과입니다. 이게 지금 뭐랑 동일하겠어요? 바로 앞서 반쪽 반응식법으로 구한 결론이랑 똑같은 거예요. 다르면 되겠어요? 절대 다르면 안 되겠어요? 무조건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최종 결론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산화수법이 됐건 반쪽 반응식법이 됐건 뭐 원리적으로는 같은 거예요. 같은 건데 어, 반쪽 반응식법을 훈련을 충분히 하게 되면 산화수법을 통해서 좀 재빠르게 전체 균형을 맞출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산화수법을 생각을 할 때는 항상 누가 환원되느냐, 누가 산화되느냐, 그 원자, 원자를 포함하는 화합물만 써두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 우선 단계에서는 질량 보존이나 전하량 보존 전혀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그 상태에서 산화되고 환원되는 전자의 최소 공배수 개수로 일치하도록 그 화학 양론 계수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것만 해놓고 그 다음 뭐 이렇게 구경꾼 이온들을 통해서 질량 보존을 맞춰주시면 끝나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전체적인 전하량 보존도 맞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전하량 보존은 이미 이 첫 단계에서 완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 단계의 구경꾼 이온들을 통해서 질량 보존만 완성을 하시면 최종적인 결론을 그대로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하는 말이지만 문제는 다양해도 풀이 방식은 항상 동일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요 예시를 말씀드리지만 산화환원 반응의 완결은 항상 이 원리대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걸 명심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실수 없이 답을 쓸 수 있도록 꾸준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